십이월이 오면 저도 모르게 기대하게 되는 게 있죠. 바로 이 시즌에서만 맛볼 수 있는 제철 음식들입니다. 근데 종종 우리는 어떤 음식을 골라야 할지 몰라서 그 맛과 영양을 제대로 챙기지 못할 때가 많았죠. 제가 여러분에게 십이월 최고의 제철 음식 탑 파이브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제철 귤입니다. 귤은 겨울하면 둘째가라면 서러운 과일이죠. 새콤달콤하면서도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감기 예방에도 딱입니다. 그리고 바지락. 이 계절에 바닷물 온도가 낮아져서 살이 꽉 찬 녀석들을 만나볼 수 있어요. 이번 기회에 바지락 수제비 찜 아니면 심플하게 바지락탕으로 그 진한 맛을 느껴보세요. 세 번째 주인공은 바로 굴입니다. 바다의 우유라고 불리는 굴은 십이월에 가장 신선하답니다. 생으로도 좋고 전이나 국물 요리로도 환상적이죠. 네 번째는 아삭아삭 배입니다. 시원한 배는 디저트로도 완벽하고 갈증 해소에도 그만이죠. 마지막으로 소개할 것은 달콤한 무입니다. 무는 김장철의 주인공이기도 하지만 사실 이맘때 즈음에 가장 달고 맛있답니다. 무로 만드는 탕이나 나물은 영혼까지 따뜻하게 데워주죠.